앞으로 조금 더 오세요. 정지. 양 선수 준비. 유민수 대 오순석. 양 선수 출발했습니다. 아, 유민수 오순석 선수를 상대로 챔피언스 리그 진출 확정을 하느냐? 아직까지 유민수 빠릅니다. 유민수. 아직까지 유민수가 앞서 나갑니다. 유민수 깔끔하게 탈출. 오순석 쫓아갑니다만 유민수는 앞에 있습니다. 피니시에서 여유롭게 피니시를 향하는 유민수. 유민수 피니시. 유민수 승리.
아, 누가 저렇게 끼던 차를 사? 어? 누가 씨발 여기서 흑사당한 차를 사냐?
자, 양 선수 준비. 출발했습니다. 유민수 오순석 팀킬 라운드. 앞서 나가는 유민수. 점점 거리 벌립니다. 유민수. 유민수. 유민수 앞서갑니다. 유민수 깔끔하게 실수 없이 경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민수 피니시로 갑니다. 유민수.
와.
유민수 선수가 오순석 선수 상대로 챔피언스 리그 진출 확정.
전성기네, 전성기.
다음 상대 선수 오영관 선수. 아, 여기서 오영관 선수한테 패배하면 다시 챌린저에 남습니다.
저번 경기도
유민수.
연습하나요, 요새? 어제.
현재 메달 개수 13개.
곧 level up 이번 경기로.
와, 챔스.
유민수 현재 메달 개수 13개. 현재까지는 챔피언스 리그 진출 확정입니다.
아,
과연 오영관 선수가 유민수의 발목을 붙잡느냐? 양 선수 준비. 출발했습니다. 아, 오영관. 오영관 빠릅니다. 오영관. 아, 하지만 역전. 유민수 역전. 아, 여기에서 거리 차이가 벌어집니다. 유민수 앞서가고 있습니다. 다시 쫓아간 오영관. 아, 양 선수 실격으로 유민수 승리. 호재야, 불러라.
좀 더.
홍합 계속 넣어라.
오순석, 오영관, 아, 유민수, 오영관 준비. 유민수 1승. 다음 라운드는 서광한 라운드입니다. 상대 선수는 오순석, 오영관. 유민수 앞서갑니다. 유민수
영화 들어야 되지. 이거 잊어버리려고?
둘째 색과도
가면 어떡해. 어른들이 못 가져가. 이게 아이들 있잖아.
유민수 피니시로. 유민수 여유롭게 피니시로 갑니다.
아니고 여기서 놔두니까 아무도 쫓아가지 마세요.
유민수 피니시. 유민수가 메달 14개 확보합니다. 다음 라운드는 서광한 라운드. 상대 선수.